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믿사이다 아홉 번째 시간 우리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무엇입니까? 뭐 공부, 어, 연애, 학교 문제. 우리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어떤 대학을 갈지가 고민이겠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따 점심에 뭐 먹을지. 가 농담이죠. 네, 농담이고요. 어, 저도 제 미래가 고민일 것 같습니다. 참 난감하죠. 네, 보이지 않으니까 참, 어, 난감합니다. 우리는 많이 고민을 하고 살아요. 이 오늘 본문은요, 그렇게 걱정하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러한 걱정과 염려들은 세상 백성들이 하는 염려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요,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요, 우리의 미래를 염려하고 많은 고민과 걱정거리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입히시고 먹이시고 케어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이 걱정과 고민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걱정한다고 한숨 쉰다고 바뀌는 것 하나도 없거든요. 네, 뭔가 뭐 마음만 병들 뿐이겠죠. 우리 한번 이 말씀 통해서 좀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는 기도문부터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성령님의 내적인 조명하심을 우리 간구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한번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평소보다는 조금 길죠? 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자, 이 말씀 뭐라고 말씀하는지 우리 한번 봅시다. 쭉쭉 읽어봅시다. 자, 여기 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나오죠. 걱정하지 말아라. 그래서 쭉쭉 예시를 들고 있어요. 자, 까마귀를 한번 생각해보자. 까마귀 씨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신다. 우리들은 훨씬 더 이러한 까마귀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라는 거죠.
뭐 걱정한다고 우리의 수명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에요. 자, 백합꽃. 백합꽃이 예를 들어주고 있어요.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화려하지 못했다. 또 아궁이의 들풀. 또 이제 예시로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러한 걱정들은 이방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야. 아버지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본 것 봅시다. 보니까 오늘 좀 많은 것들을 우리가 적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이십사 절에 우리 까마귀를 봤습니다. 까마귀, 이 별 볼 일 없는 새예요. 뭐 부정한 새로 이제 구약에서는 언급이 되죠. 근데 이러한 까마귀가 를 하나님께서 케어해 주시고 먹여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자, 이십칠 절에 백합꽃이 나왔습니다. 백합꽃, 예, 그 모든 부귀 영화를 누렸던 그 솔로몬보다도 이 꽃이 더 화려했다. 이 꽃 하나만큼은 화려하지 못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팔 절에 이 아궁이의 풀, 이제 그 땔감으로 쓰여지는 그 풀, 그 풀조차도 하나님께서 입히신다. 그러면서 이제 삼십 절이 나오는 거예요. 삼십 절. 그 이러한 모든 염려들은 다 이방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야. 세상 백성들이 추구하는 거야. 굳이 할 필요 없어. 삼십일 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된다. 하나님께 먼저 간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깨달은 것 한번 또 적어봅시다. 그래서 삼십 절에요. 그 걱정거리는 이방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되는구나. 이게 먼저라는 거예요. 걱정, 고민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하나님께 맡기는 것. 왜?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셔 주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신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적용할 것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걱정, 근심 이러한 것 할 필요 없다. 먼저 그러한 우리의 그 문제 앞에서, 그 고민 앞에서, 그 걱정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부수적인 해결책들을 우리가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뭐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 친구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친구의 그런 뭐 조언이라든지, 어, 친구의 조언을 한번 들어보고 친구에게 고민 상담도 또 해보고 또 어떻게 하면 뭐 나의 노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보자면 적용할 것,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 문제를 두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다는 거예요. 자, 닫는 기도문 가봅시다. 닫는 기도문. 하나님, 우리는 수많은 문제, 그 고민거리들을 갖고 어, 살아갑니다. 뭐 그렇죠. 그러나 이러한 고민거리들 우리 할 필요 없어요. 왜? 왜 그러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또 채워주시고 또 입혀주시고 또 이렇게 우리를 먹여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잖아요. 그러한 주님을 우리가 먼저 신뢰하게 하소서. 이렇게 한번 저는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Q T 한번 해보세요. 오늘 Q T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믿사이다 아홉 번째 시간 함께 했습니다. 걱정, 근심 할 필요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고 가장 시기적절한 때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의 다짐의 출석 댓글입니다. 조금 길어요. 더 이상 한숨은 no. 다 주님께 맡기자. 좀 길죠? 더 이상 한숨은 no. 다 주님께 맡기자. 네, 그렇게 어, 걱정하기보다 고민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도 즐거운 또 주제와 또 Q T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